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찌찌찌찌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새롭게 다시 살아나도록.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을 온 세상이 알도록 영원히. 민족을 구한 에스더처럼 성벽을 세운 느헤미야처럼 십자가 지신 예수님처럼 기도해 기도해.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새롭게 다시 살아나도록. 우리 작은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을 온 세상이 알도록 영원히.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좋으신 하나님 또 사랑하는 예수님 생각하면서 좋으신 하나님 함께 찬양 드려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참 사랑해 나의 예수님. 우리의 잘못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함께 찬양 드려요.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엄마 말씀 듣지 않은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용서하여 주세요. 친구들과 싸운 것을 용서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 예배 드려요. 이 시간 함께 찬양 드려요. 이 시간 작은 두 손 정성 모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조용히 내리시는 하늘의 축복, 조용히 내리시는 하늘의 은혜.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나 예배합니다. 함께 찬양 드려요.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직도 저희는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모든 위험으로부터 꼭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치부실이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던 때가 너무 그립습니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영육간에 항상 강건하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자세를 바로잡고 마음을 모읍니다. 하나님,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팔월 셋째 주예요. 한 주간 동안에 잘 지내고 있었어요? 음, 선생님도 유치부 친구들 많이 보고 싶어요. 어, 친구들 배도 아픈 친구들도 있고 또 엄마랑 아빠랑 음, 놀러가서 다친 친구들도 있고 또 많이 아픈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건강하게 여름 날 수 있도록 선생님도 기도하고 우리 다시 만날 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자, 우리 친구들 팔월의 말씀 해볼 건데요. 다 기억하고 있죠? 자, 우리 모처럼 만에 선생님 유치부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선생님이 유치부를 부르면, 아, 목소리 안 들은 것 같은데? 네, 네, 선생님이 들려야 되는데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해볼게요. 선생님이 유치부를 부르면, 네, 네, 선생님, 네. 자, 팔월의 말씀 준비할게요. 준비됐나요? 팔월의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이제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해볼 거예요. 조금 빨리 할 거예요. 준비됐죠? 팔월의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우리 같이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갖고 있는 성경에 백십일 페이지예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네, 다 찾으셨죠? 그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읽기로 해요. 준비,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 찬양 함께 불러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의 말씀은 기도하는 제자에 관한 이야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해봐요. 오늘의 말씀! 기도하는 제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오늘의 말씀! 기도하는 제자.
어둑어둑 깜깜한 새벽이에요. 쉿! 예수님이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바스락 바스락 속닥속닥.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하자. 그래, 그래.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주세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멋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궁금해요, 궁금해.
예수님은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사람이 친구를 찾아왔어요. 똑똑똑. 그 사람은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친구, 내 친구가 여행을 하다가 나를 찾아왔네. 그 친구가 너무 배고파하니 빵을 좀 나눠주게. 어, 어떡하지? 늦은 시간이라 먹을 것이 없는데. 잠시만 기다리게. 내가 밖에서 먹을 것을 구해오겠네.
친구는 먹을 것을 구해 친구에게 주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해 주었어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왔어요. 똑똑똑. 아들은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아버지, 오늘은 맛있는 생선을 먹고 싶어요.
아버지는 생각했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 생선을 먹고 싶구나. 가장 맛있는 생선을 먹여줘야지.
아들이 먹고 싶어하는 생선을 구하기 위해 이곳 저곳을 돌아다녔어요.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생선을 구해왔어요. 예수님은 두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가 집에 찾아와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당연히 먹을 것을 나누어 준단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너희가 구하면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주신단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단다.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만 주고자 하신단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단다.
아하, 끄덕끄덕. 제자들은 예수님이 해주신 이야기를 마음에 꼭꼭 새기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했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해요. 필요한 것이 있을 때 기도해요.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해요. 그리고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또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꼭꼭 들어주실 거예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함께 찬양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